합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로마서 육 장 구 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신약 사도행전 육 장입니다. 신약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백구십오 쪽이나 백구십육 쪽입니다. 신약전서입니다. 백구십오 쪽이나 백구십육 쪽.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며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옆 사람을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직분자들이 깨달을 것입니다. 직분자들이 하나님의 직분자를 세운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보면은 어제 아침에 이사야서 육 장 말씀을 같이 묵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명자는, 사명자는 만들어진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세운 모든 성경의 사람들을 보면은 물론 이사야는 자원해서 나라와 국가가 어려웠을 때 내가 그 일을 하겠습니다. 자원한 사람이거든요. 선지자들이나 더 나가서 어 보면은 사사시대 사사들이나 그리고 신약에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나 본면에 나오는 사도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보면은 하나님이 특별한 방법으로 선택을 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자원하는 거. 나라가 어려웠을 때 제가 그 일 하겠습니다. 자원하는 사람이거든요. 얼마나 여러분 복되고 아름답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사역들은 여러분 힘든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안 하려고 그래요. 제가 이 부, 삼 부 예배를 드리러 올라갈 때 항상 뒷 주차장을 봅니다. 거기 보면은 안내봉을 들고 안내한 사람들이 계세요. 우리 집사님들 계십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는 앞에 있어서 잘 모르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추위에나 그 더위에나 안내봉 가지고 안내한다니까요. 저는 그걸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야, 뭘 말씀 내가 잘 전해야 되겠다. 왜 그러냐면 성도들의 사모한 마음으로 오잖아요. 우리는 몰라요. 여러분들은 그냥 앞에 주차장 대면 모른다니까요. 그 더위에 그 추위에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여러분 이런 봉사 얼마나 힘듭니까? 뭐 때문에 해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보면은. 하나님에게 여러분 어, 직분자들이 깨달을 거 깊이 마음으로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귀한 직분, 그분들이 그 더위에나 모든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제가 만나팀들 얘기하지 않습니까? 금요일부터 와서 준비를 해요. 금 토요일 날 그 더위에 그 추위에 여러분 점심 식사 대접하려고. 이거 누가 같이 이렇게 보는 사람 얼마나 있습니까? 그냥 밥 먹고 가자라 보면은요. 누가 이걸 준비했겠어요? 누가 이걸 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에게 일꾼을 세운 목적이 뭡니까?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세운 거예요. 물론 사명을 안 줘도 되지만은 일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출애굽기 십팔 장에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세우거든요. 왜요? 그 전체 모든 사람을 이끌어 나가는데 조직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일꾼, 즉 부담을 갖는 사람을 세우는 겁니다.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힘들어요. 그리고 민수기 십일 장에 보면은 칠십 명 장로를 세워요. 이제는 진도하는 리더십이 아니라 영적 지도거든요. 그러면서 성경 말씀합니다. 모세 네 짐을 질 자 칠십 명을 택하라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자들이나 항종이 특히 여러분들이 지금 귀한 사역 감당할 때 짐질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에게 짐을 진다. 이 생각을 하고 사명자가 돼야지. 제 세상말로 명찰 찰라고요. 내가 반장이요, 급장이요, 이 안장 찰라고요. 이 생각하면 잘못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에게 일하게 세운 하나님 일꾼들입니다. 그 사명을 저는 가져야 될 줄을 믿어보면. 그래서 만들어간다는 게 저는요, 제가 목사가 될 때 목사님이 어떤 일하는지 잘 몰랐어요.
넥타이 차고 성경 찬송가 갖고 신발이나 다닌 줄 알았다니까. 솔직한 말로 죄송했어요. 몰랐어요, 제가. 그런데 우리 안 사람은 뭐예요? 개척교회에서 사명을 감당해 봤거든요. 개척교회 전도사가 얼마나 어려운 줄 알거든요. 제가 처음에 사명 받아서 하려고 할 때 yes 했을까요? 당신이 그 길 어떤 길인 줄 알고 하려고 그러냐. 저는 모르잖아, 보면은요. 그런데 하나님이 연단을 통해서 만드시라는 거예요. 만들더라. 그래서 이 뜻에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이 귀하게 쓰셔요. 그런데 순종하지 못한 사람은 악한 도구로 사용을 받거든요. 여러분 오늘 보면은 초대교회에 똑같습니다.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우고 칠십 명을 장로를 세워서 모세의 짐을, 모세가 하나님의 사역 감당하는데 짐을 질 사람을 선별했듯이 본문에도 여러분 짐질 사람이에요. 짐질 사람 일곱 명을 택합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왜 짐이 필요했을까? 무거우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에 열 명, 이십 명이면은 장로, 안수자, 권사 세울 필요도 없어요. 목자 하나 다 할 수 있어요. 수가 적으니까. 우리가 법에 스물다섯 명 세례교인이 돼야만이 장로 한 분 세웁니다. 그러죠. 이번에 보면은 장로는 이제 몇 분 많은 수가 아닙니다. 왜 더하지 목사님 그랬을까? 우리 교회 상이 많아요. 그것도요. 그죠? 지금 신부장로 여섯 명입니다. 그러면 세례교인 삼백 명이 돼야 돼요. 이십오 명, 이십오 명이니까 오십 명이니까 두 명. 그 수는 좀 넘게죠. 보면은요. 백 명이면 네 명이니까요. 그러잖아요. 이백 명이면은 여덟 명. 수가 되겠지만은 보편적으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귀한 이 사역을 줄 때는 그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에게 내가 짐을 져야 되겠다. 이 사명을 가져야 된다니까요. 보세요. 지금 여섯 명을 하나님 택할 때 어떤 분을 택했는가? 일 절 보세요. 그때라고 하는 것은 앞에 사 절, 사 장 오 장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이 핍박이 있을 때 복음을 증거합니다. 교회가 막 부흥이 돼요. 교회가 부흥이 됩니다. 많은 사람이 몰려 들어와요. 심지어는 삼천 명, 오천 명 회개 역사가 일어나니까 이 많은 사람 어떻게 관리하겠습니까? 그때라는 그거거든요. 교회가 부흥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수가 많아지잖아 보면은요. 교회가 수가 많은 겁니다. 여러분 오래됐다고 해서 많은 수를 세운 게 아니라 수가 많을 때 이것을 관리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조직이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일꾼들이 필요한 거예요. 수가 많아지니까. 그거거든. 그러니까 수가 많아졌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 과부들에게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헬라파와 히브리파가 그래서 파당이 생긴 거예요. 지금 수가 많아지는데 여기서 헬라파가 뭐냐면은 옛날 옛적에 유대인들이 있는데 저 외부에 살다가 이 세 삼 세가 이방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방인.
이방인이 유대인으로 돌아온 사람. 그 다음에 히브리파는 바로 보수 유대인들이거든요. 모태신앙으로 태어난 사람. 우리 같으면은 이런 사람이 교회에서 지금 구제해 주는데 과부들을, 과부 명부, 명부가 있는데 그 명부들의 교회에서 만일에 성도들이 헌금할 때 헌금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거든요, 교회에서. 그런데 거기서 헬라파와 히브리파가 구분이 되는 겁니다. 즉 히브리파는 보수, 우리가 모태신앙으로 아니면 교회 개척 멤버 오래 다녔으니까 이런 사람이 주인 노릇 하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내 가까운 사람만 챙기고 그 다음에 그러지 않은 사람 안 챙기고. 그러니까 어때요? 교회가 구제해 주는데 이게 빠지게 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거기서 뭐 생겨요? 히브리 사람들을 원망하니. 그러니까 외부에서 온 사람들이 터줏대감 하는 사람들하고 지금 문제가 생기니까 외부에서 온 사람들이 원망을 하는 겁니다. 왜 그러지? 그래서 원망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십사 절 말씀 제가 많이 묵상하죠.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해서 어떤 사명이나 직분을 준 것은 하나님의 마음의 소원을 주고 모든 성도들에게 그 사명을 맡기는 겁니다. 그러니 어때요? 맡은 자, 이 시비와 원망이 없사라고 말씀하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직분을 맡기셨으니 시비와 원망이 없애라. 불평불만하면 안 되거든. 불평불만 할 바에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손 놔버리는 게 나아요. 하면서 불평불만 할 바에야 안 하는 게 낫다니까요. 그러면 다른 사람이 하잖아요. 그런데 괜히 다른 사람 주지도 않고 불평불만 하면은 하나님, 특히 우리는 세상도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교회는요, 교회 머리는 골로새 일 장 십팔 절 말씀 보면은 예수님이셔요. 예수님이셔요. 성경 말씀에 골로새 일 장 십팔 절 교회 머리는 예수님이라고 그랬거든요. 머리가 뭡니까? 주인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주인은 당해가지고 목사가 아니에요. 교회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님이라니까요. 그래서 모든 일을 행할 때마다 여러분, 당회도 마찬가지고 목사도 어떤 일을 할 때마다 이것이 예수님 머리 되신 주님께 올바른 것인가 올바르지 않는 것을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주님께 맞지 않으면 안 해야 되고 맞으면 해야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것이 올바른 길입니다. 요즘에 방송 보면은 뭐 조직에 충성하지 않는다 말 들어봤습니까? 조직에 충성한다겠습니까? 사람에게 충성 아닌다 합니까? 우리는 오직 충성이 누구예요? 예수님께입니다. 예, 그의 주인은 주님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러니까 이 원망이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는데 교회에서 파당이 생겨가지고 원망이 생깁니다. 그랬을 때 이 원망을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일까?
그래서 이 절 보세요. 열두 사도가, 사도는 하나님의 교회에서 요즘 말하면은 말씀을 증거한 사람이죠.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영적으로 성도들을 부릅니다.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기 사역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의 사역이고, 접대하는 것은 성도들의 사역이고, 거기 사람들 뽑아가지고 직분자들 다 접대란 단어를 여러분들이 혹시 그 주석 성경 있는 사람들은 그 칠 해가지고 해석이 나왔을 겁니다. 뭐라고 하냐면은 재정 출납, 봉사 또는 재정 출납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봉사하는 일은 누가 해야 돼요? 성도가 해야 되겠죠. 재정 출납, 교회 성금들이 가져온 것은 누구? 재정부에서 해야 되겠죠. 보면은 그리고 거기서 수합해서 이제 우리 같으면은 당에 걸쳐서 나눠주고 구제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데 누가 지금 보면은 사도들이 다 나서서면은 문제가 되잖아. 보면은요. 교회가 문제가 생기니까 이것 때문에 구제해주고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이 말씀을 증거해야 할 사도들이 원망을 당하거나 거기에 좌로나 우로나 편들면 안 되잖아요. 보면은 하나님 말씀만 올바로 증거해야 되고 성도들을 구제하고 봉사하는 데는 부서에서 봉사자들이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 일을 감당하자. 그런데 그러면은 그 봉사자들을 세울 때 자격 요건이 어떤 사람일까? 누구를 세울까? 내 마음에 든 사람? 나하고 친절한 사람? 그런가 보세요. 자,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그랬습니다. 몇 명입니까? 일곱. 일곱입니다. 일곱 명을 택한, 뭐, 열일곱, 여러 해석이 있습니다. 완전수라는 의미도 있고, 일곱 명을 택합니다. 숫자는 일곱이 나왔어요. 그러면 일곱 명을 택할 때 그 일곱 명에 대한 자격입니다. 어떤 사람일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 성령, 하나님의 영이죠. 즉 믿음의 사람이라 그 말입니다. 지혜, 모든 것이 융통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 하나님 올바로 경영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성령과 지혜만 충만하면 안 되거든요. 왜? 칭찬 듣는 사람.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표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 사람은 믿음도 참 좋아. 지혜로워. 그런데 사람들에게 칭찬을 못 받네. 왜 그럴까? 뭔가 머리가 올바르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상황이 있을 때 믿음 참 좋아, 좋아 저 사람이. 지혜도 있어. 그런데 칭찬을 못 받아. 그러면 투표만 안 되는 거예요. 칭찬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편에서도 올바라야 되겠지만은 사람과 관계성도 잘 돼야 돼요.
왜요? 이 교회라는 조직단체는 하나님을 섬기지만은 사람과 관계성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온전하지 못하면은 그 사람은 리더자로서의 자격 조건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 그 사람 리더자가 되면은 그 조직 어려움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거든요. 내가 아무리 내가 믿음이 좋다 한다 할지언정 자신은 성령과 충만하고 지혜로운 사람, 물론 성령 충만하고 지혜로우면 그러지 않겠지만은 그런 사람 가끔 있을 수도 있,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온전하지 못해. 칭찬받는 사람이 안 돼. 자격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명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어떤 일이에요? 구제하는 것, 봉사하는 것, 이거 그들에게 맡기는 겁니다. 교회 모든 부서 일은 부서 맡은 사람들이 잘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선별한 우리 교회에서 모든 부서가 많지 않습니까? 교육 부서가. 많은 부서가 있는데 그 일 부서장을 맡길 때 이런 사람들이 해야 된다 그 말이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많은 사람이 칭찬을 받는 사람들. 그러니까 어때요? 안 하려고 하잖아요. 주일날 예배만 드리고 가면 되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저녁에도 새벽에도 차량 운전을 하잖아요. 보면은 먼저 나와야 돼요. 그죠? 네 시 정도는 집에서, 여러분은 네 시 반 이쪽 저쪽 나와도 돼요. 차량 운전하는 사람은 네 시에 나와야 돼. 나와가지고 어때요? 차 운전하고 성도 하고 또 모셔다 줘야 돼. 교회 안내하고 교회 일 볼 사람들 어때요? 먼저 나와야 돼. 그분들이 먼저 일을 해야 돼. 그러면은 여러분 양복 입고 넥타이 차고 시간 맞춰서 예배 드리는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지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운 데서 그 지금 사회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왜 하나님은 아셔요. 그래야 하기 때문에 그 부분들입니다. 사역자는 오로지 말씀만 증거하고, 저기 주차 했다고 제가 가서 그 안내 보면 쓰겠습니까? 예배 시간 곧 되는데 이것은 그 사람들이 하고, 그 다음에 육 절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니라. 힘쓰니라. 가끔 제가 그런 일 들어봅니다. 목사님, 이제 그냥 목회 사역만 하세요. 여러분 그렇죠? 참 위로 말입니다. 그러면은 목회 사역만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렇죠? 목사가 목회 사역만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면서 목회 사역만 하게 해야 되거든요. 이런 상황이 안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목회자가 손발 걷어 올리고 현장에 뛰어야 돼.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예외입니다만은 여러분 어때요? 목사님 말씀만 증거하서 했는데 내가 말씀만 증거 상황이 안 돼. 청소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보여져 지금. 안 해 성도들이. 누가 합니까? 그런 목회자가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신뢰로 그런 의미라 그 말입니다. 분담하는 것은 그거거든요. 자기 맡은 사명들은 자기가 똑부러지게 온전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여기 지금 수가 적을 때는 안 그러다니 많아지니까 문제가 돼. 근데 수가 많으면 일꾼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일꾼들을 세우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일곱 명 이름이 나와요. 오 절 보세요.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며 다 좋아하지요. 목사님은 말씀만 증거하고 심방하고 기도하고 이것만 하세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은 할렐루야죠. 성도들이 다 모든 부서 알아서 전부 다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교회가. 할렐루야 아멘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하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기뻐하잖아요. 다 기뻐합니다. 박수칩니다. 자기 사명 잘 감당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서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지금 조건이 나옵니다. 믿음 있는 사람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 순교에 죽죠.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순교에 죽습니다. 복음 전하다가. 빌립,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저 사마리아 복음 증거한 사람입니다. 브로고로, 그 다음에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 일곱 명이 나오는데 거기 사람이 누구냐면은 헬라식 이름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에요. 외부에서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일꾼들이 누가 세워졌어요? 토주대감이 아니라요. 외부에서 온 사람들이 세워진 거예요. 그렇게 된 겁니다, 지금. 그렇게 되고, 그러면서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그래서 이 장로님은 안수에 세우고 안수집사도 안수에 세우고 우리가 그렇습니다. 권사님을 그 임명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안수에서 세웠다. 이것은 성령의 임재함도 상징하지만은 하나님 이들에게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라고 하는 겁니다. 안수기도 그거거든요. 그 사명 감당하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 칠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 수가 더 심히 많아짐으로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보세요. 이렇게 세우니 이제 사도들은 말씀 증거하고 기도하고 이 사역에 전담하니까 아, 이 성도들이 영적으로 살아나지 않습니까? 말씀 듣고 은혜스러우니까. 그리고 각 부서에서는 맡은 봉사를 잘하니까 거기에서도 더 기쁨이 되지 않습니까? 교회가 봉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힘있고 능력 있는 말씀을 증거하다 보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 수가 더 심히 많아져서 많은 사람이 전도가 되는 겁니다. 전도가 되는 겁니다. 허다한 제사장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여러분 모든 것에 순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에 직분자를 세운 부분들은 그겁니다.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에 부흥하기 위해서. 단 한 가지의 그거. 이들을 통해서 머리 되신 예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그러지 않습니까? 뭔가 모르게 전에는 내가 좀 왔다 갔다 했지만은 이제 직분을 받았으니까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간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직분을 받게 되면은 저하고 안수집사 권사 대상장 삼 개월 동안 교육을 합니다. 제가 삼 개월. 장로님은 육 개월 교육을 받습니다. 맨투맨으로. 우리 교회, 우리 교단에서, 우리 노회에서는 장로님들의 연세가 들어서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정치 뭐 여러 가지 공부해야 되는데, 아, 금방 외워버렸는데 잊어버려. 젊은 장로님들은 잘 쓰는데 연세가 드신 분들은 시험 보면 안 돼요. 금방 잊어버려. 점수가 안 나와. 육십 점 넘어야 되는데. 그래서 노회에서 십이 주 좀 줄어졌습니다. 팔 주, 칠 주 교육을 합니다. 정치요. 저는 전도학 가르치거든요. 제가요. 가르치는데 이 교육을 받고 나서 수료하면은 시험 안 봐요. 면접하고 임명합니다. 그렇게 됐는데, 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단점이 뭐예요? 그 한 과목만 한 시간 토요일 날 듣는데 아무것도 몰라. 그것만 받으니까. 그래서 저는요, 앞으로 장로 피택되고 안수집사 권사 피택되면 저하고 같이 삼 개월, 육 개월 합니다. 그 과정을 좀 줄일 수는 있어요. 과정은 다 할 겁니다. 왜요? 하나님에게 진실적으로 어떻게 섬겨야 될 것이고, 우리 교회 송정소망교회 중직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고 담임 목사 목회 철학을 가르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세우면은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같이 해서 소망교회를 세워나갈 믿음의 일꾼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교육 받고 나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임직식가장 꼬린해야 됩니다. 투표는 과정입니다. 교육받고 임직식 끝나야만이 과, 그때 그 사람이 임직, 임직자가 된 거예요. 성도가 뽑은 것은 그, 그 하는 과정에 불과합니다. 교육을 안 받던가, 안 그러면 어때요? 임직을 안 받던가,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아무쪼록 여러분, 오늘 말씀 초대교회 처음으로 일곱 명의 중직자를 세웠는데 세운 목적이 뭐였을까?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됐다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가지고 어제 말씀 같이 만들어진다, 만든다. 조금 부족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만들면 세워나갑니다. 때문에 우리가 그 사명 가지고 항상 긍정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기도한다면은 하나님이 능력 있는 사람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송정소망교회가 더 튼튼하고 아름답게 세워져 나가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는 성경을 조명하면서 왜 직분자를 세우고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요구하셨는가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말씀대로 믿음대로 하나님 믿음의 자녀들을 세우셔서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주께서 원하시고 바라는 바로 귀한 이 직분자를 세우셔서 더 송정소망교회가 힘있게 능력있게 권능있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여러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하나님 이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돌아온 주일날 임무 투표를 하는데 우리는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일단 하나님이 세우신 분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줄 줄로 믿습니다. 현실은 좀 부족하지만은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주어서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그리고 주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일꾼 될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여러분의 가정이나 사업장이나 일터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좋은 결실을 맺기를 원하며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언어, 행동, 모든 삶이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서 하나님 영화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주위에 힘들고 고통 중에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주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교회, 그야말로 사명자 일꾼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작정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믿음의 일꾼들을 아버지 자원했으니 하나님의 세우셔서 이들을 통하여서 주의 나라 힘있게 능력있게.